홍수희 시인의 기다림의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한바탕 겨울은 봄이 온다는 희망으로 연명을 하네. 도대체 찌는 듯한 여름은 가을이 온다는 변명으로 연명을 하네. 알고 보니 우리네 세월 온통 희망과 실망이 뒤범벅되어 그 혼돈으로 연명을 하네. 그러나 이 세상 배고픈 이여, 누가 너에게 말을 해다오. 인고의 계절은 헛되지 않으리라는 뒤설켜진 거미줄의 고독 속에는 빛나는 면류관이 기다린다는. 시인은 혹독한 겨울은 봄이 온다는 희망으로, 그리고 찌는 듯한 여름은 가을이 온다는 그런 희망으로 연명을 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네 세월은 온통 희망과 실망이 뒤범벅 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긴 기다림과 인고의 계절은 그렇지만 헛되지 않으며 빛나는 면류관이 기다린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 인생은 기다리며 사는 것입니다. 기다리며 사는 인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새로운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기다리는 삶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적지 않은 시간을 무엇인가를 기다리는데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일 나간 가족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주문한 음식, 주문한 물건이 오기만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곶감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곶감이 잘 만들어질 때까지를 또 기다리기도 합니다. 꿈꾸던 대학과 직장의 합격 통지서를 기다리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를 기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행 날짜를 손꼽아 기다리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 병에서 완쾌되기를 기다리는 분들도 우리 중에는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들이 하루속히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그것을 잘 기다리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다리지 못하고 성급하게 일을 처리하다 보면 그것 때문에 일을 그르칠 때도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참으로 잘 기다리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면면을 보십시오. 그들은 믿음 안에서 참고 인내하며 잘 기다렸습니다. 바울의 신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기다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끈질기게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울의 신앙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신앙은 그의 서신에 의하면 앞에 있는 약속된 미래를 바라보면서 고난 속에서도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베드로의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의 신앙도 하나님께서 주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기 위해서 25년을 기다렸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무려 21년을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모세는 지도자로 쓰임받기까지 40년의 훈련 기간을 참고 인내하며 기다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기다림 없이 거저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기다림의 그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생명을 잉태할 수 있습니다. 기다려야 열매를 얻을 수 있고, 기다려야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기다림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에 사람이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잠히 기다리는 것, 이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지금 자신들이 당한 고초와 재난, 이것들을 생각할 때 심령이 낙심할 수밖에 없다라고 탄식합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서도 오히려 소망을 갖게 되는 것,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결코 이스라엘이 진멸되지 아니할 것을 믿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보면 예레미야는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을 믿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다라는 이 고백을 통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자신이 살아갈 수 있는 근거이고 소망이 되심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자신이 살아갈 수도 거할 것도 없음을 고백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노라고 본문에서 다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레미야는 절망 속에서도 소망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비록 이스라엘이 절망스러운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에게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겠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승리가 임하게 될 것을 확신하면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다리는 자들에게 반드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때가 되면 반드시 선을 베풀어 주십니다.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때가 되면 반드시 높여주시고 그 지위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이 닥치고 환난을 당한다고 너무 상심하거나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때가 되면 높여주실 것을 믿고 참고 기다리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잠잠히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기다린다라는 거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특히나 기다리기 싫어하는 민족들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입에는 늘 빨리빨리 라는 이 단어가 그냥 입에 그렇게 붙어 있습니다. 늘 빨리빨리. 음식을 주문하자마자 빨리 달라고 보챕니다. 컵라면이 익기도 전에 뚜껑을 열고 먹습니다. 자판기 커피가 다 내려오기도 전에 컵을 붙잡고 꺼내려고 하고 있죠. 조금만 늦어도 기다리질 못합니다. 인터넷 속도가 조금만 더디면 금방 몇 번이라도 더 클릭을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것들은 그래도 참고 기다릴만 합니다. 가장 기다리기 힘든 것이 있다면 아무런 기약 없이 마냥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무런 기약 없이 마냥 마냥 기다리는 것. 이건 참으로 힘듭니다. 아무런 소망 없이 무작정 기다린다라는 거 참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반면에 약속이 있는 기다림, 소망이 있는 기다림은 그래도 참을만 합니다. 견딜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었던 것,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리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소망이 있으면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리라는 그 확신만 있다면, 그 소망만 있다면 참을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고통이 아무리 크고 무거워도 그것이 반드시 회복되리라, 고쳐지리라 확신만 있다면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강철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카네기의 사무실 한가운데 커다란 그림 하나가 걸려 있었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유명한 화가의 그림이거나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그림은 아니었습니다. 커다란 이 나룻배 한 척이 이렇게 바닷가 백사장에 나뒹굴고 있고, 그리고 그 배를 젓는 노가 같이 이렇게 나뒹굴어져 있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썰물때에 밀려와서 백사장에 그렇게 나뒹굴어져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어쩌면 실망스러운 그림이고 쓸쓸해 보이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런데 그 그림 밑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카네기에게 어째서 이 그림을 당신은 그렇게 벽에다 붙여놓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청년 시절에 세일즈맨으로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면서 한 노인 댁에 들렸는데 노인 그 댁에 이 그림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이 그림이 썩 인상적이었고 특별히 그 밑에 쓰여진 그림 밑에 쓰여진 글귀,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이 말에 감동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뇌리 속에 박혀서 잊혀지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노인을 찾아가서 용기를 내어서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 저 그림을 저한테 좀 주십시오. 꼭 부탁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그림을 주어서 카네기가 일생 동안 자신의 그 사무실 벽면에 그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카네기는 이 그림을 일생 동안 소중하게 바라보면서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라는 이 말을 자신의 생활신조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절망 속에서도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때가 되면 밀물이 밀려온다. 밀물때가 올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고 마침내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썰물이 있으면 반드시 밀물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오르막길이 있으면 반드시 내리막길도 있는 것입니다. 어둠의 터널이 있으면 찬란하고 밝은 대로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에 보면 지혜의 왕 솔로몬은 우리에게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고 헐 때가 있으면 세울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릴 때가 있으면 찾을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잘 나간다고 해서 결코 거만하거나 교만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 감옥 속에서도 그가 참고 기다릴 수 있었던 것, 모든 고통을 끝까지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에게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곡식단이 자신에게 절하던 꿈, 11별이 자신에게 절하던 그 꿈을 일평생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지금 비록 노예로 팔려가 있고 감옥 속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분명한 꿈, 소망이 요셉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꿈이 있었기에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그 꿈을 생각하면서 참고 이겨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옥중에서도 잠잠히 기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는 사람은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리라는 확신이 있으면 모든 고통도 어떤 어려움도 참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소망을 현실로 이루어내고 꿈을 성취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정치가요 저술가인 벤자민 프랭클린은 사람이 인생에서 성공하는 비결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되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힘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사람이 무슨 일을 하였든지 그 일을 이루기까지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것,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더욱 복되게 하고 성공적으로 이끌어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다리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기다리면 성공을 보상받기도 하지만 기다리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가장 큰 사울왕의 가장 큰 실수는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블레셋과의 이제 전쟁을 하려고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전쟁에 나가기 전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번제를 드리려고 사무엘을 기다렸지만 사무엘이 오지를 않은 것입니다. 7일을 기다렸지만 사무엘이 나타나지 않자 자신이 그냥 번제를 드렸습니다. 자신은 제사 드릴 만한, 번제를 드릴 만한 조건이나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닙니다. 제사장만이 제사를 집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냥 대충 그렇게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제사를 지낸 것이 빌미가 되어서 사울왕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왕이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조금만 더 참고 인내했더라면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다리지 못했던 것이 화를 불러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기다림은 중요합니다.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도 기다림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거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성장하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부모가 기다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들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오랫동안 다른 삶을 살다가 결혼해서 이제 몇 달 되지 않았는데 이것을 서로 잘 맞춰갈 수 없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두고 서로 맞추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믿은 지 얼마 안 된 분이나 새 가족들은 교회에 잘 정착하기까지 먼저 믿는 분들이 기다려 주어야 합니다. 왜 잘 못하느냐며 책망해서나 꾸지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관계가 불편해지고 문제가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좋은 농부는 곡식을 거두기까지, 열매가 맺기까지 잘 기다릴 줄 아는 농부가 좋은 농부입니다. 때를 기다립니다. 아직 뿌리도 내리지 않았는데 열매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직 꽃도 안 피었는데 열매를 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다려줄 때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또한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그것은 기다림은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늘 기다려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루속히 자신에게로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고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만을 묵묵히 기다려주시는 분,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찐 송아지를 잡고 금가락지와 제일 좋은 옷을 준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서 돌아오라고, 어서 나의 품으로 돌아오라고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손짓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미숙함을 기다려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철없음, 우리의 덜됨, 이것을 기다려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10년, 20년 끈질긴 사랑으로 기다려 주셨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기다려 주시는데 우리는 기다리는데 너무 인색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잠잠히 기다려 주시는데 우리는 잠깐도 기다리지 못하고 왜 저 사람은 저 모양일까? 왜 저 사람의 수준은 저 정도밖에 되지 않을까? 기다려주지 못한 채 넋두리와 한숨을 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시기, 대림절입니다. 대림절을 보내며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기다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다가 머리가 하얗게 되어서 죽기 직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가 저분이 메시아다라는 그런 계시를 받고 예수님을 품에 안게 됩니다. 성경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시므온이 얼마나 정말 감격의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그는 아기를 안고 찬송하기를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도다라고 그렇게 감격하고 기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대림절을 맞이하는 자들의 삶의 자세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정말 기뻐하고 감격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대림절을 보내며 살아가야 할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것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혹시 초조하고 낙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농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봄에 씨를 뿌린 후에는 꽃이 피길 기다려야 합니다. 여름에 뜨거운 태양과 비바람이 지나가야만 아름다운 결과를 맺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없는 곳에는 생명도 축복도 성취도 기쁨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싹이 나고 꽃이 피기를 여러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길 바랍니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기다리고 또 기다릴 수 있길 바랍니다. 절망 중에도 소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여러분 기다릴 수 있길 바랍니다. 기다림이 좋도다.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다림의 축복을 온전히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맛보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